물러서. 이 정도쯤이야.
비질란테의 스킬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인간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인간형 스킬, 요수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요수형 스킬, 마지막으로 변신 상태에 따라서 스킬이 다르게 나가는 인간 요수형 스킬로 나뉠 수 있습니다. 요수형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스킬마다 다른 요기를 소모해야 합니다. 반대로 인간 상태에서 스킬을 사용하면 스킬마다 다른 요기 게이지를 채울 수 있습니다. 비질란테의 딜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인간형 스킬을 사용해서 요기 게이지를 채워주고 채워진 요기를 소모해서 강력한 요수형 스킬을 사용합니다. 이걸 반복하면서 요기 게이지를 얼마나 잘 관리하냐에 따라 비질란테의 숙련도가 결정됩니다. 비질란테가 요수 혹은 인간으로 변신하는 변신 스킬입니다. 스킬을 사용할 때 방향키를 입력하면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변신할 수 있고 공중에서 요수로 변신하면 즉시 제자리로 착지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요수 상태에서는 이 단 점프도 할 수 있습니다. 비질란테 스킬을 인간형 스킬과 요수형 스킬로 나누었지만 이 스킬을 습득한 비질란테는 굳이 변신하지 않더라도 스킬키 입력만으로 자동으로 변신하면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신을 하기 위해서 이 스킬을 사용하기보다는 이동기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림자도 쫓아오지 못할 정도의 빠른 속도로 이동하면서 피해를 주는 요수형 스킬입니다. 요수형 스킬답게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요기 게이지를 오 소모해야 하지만 이 차 각성 패시브를 습득하면 요기 소모 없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킬을 보면 단순히 적의 배후로 이동하면서 피해를 주는 스킬 같지만 적이 없을 때 사용하면 순식간에 먼 거리를 이동하는 훌륭한 이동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스킬의 범위를 늘려주는 세팅까지 한다면 말도 안 되는 거리를 순식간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요수형 스킬이지만 요수 소모 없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 이동거리 또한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찍고 이동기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화살 줍는 것 좀 도와줄래?
단거리를 빠르게 이동하는 아처 공통 이동 스킬입니다. 이동 중에 적과 부딪히면 잠깐 동안 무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아처에 비해서 비질란테는 이 스킬의 의존도가 낮은 편이지만 던파에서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건 무적기입니다.
나쁘지 않네.
결정화된 요기로 몸을 완전히 감싸 받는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스킬입니다. 최대 오 초 동안 스킬을 지속할 수 있으며 공중에서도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티피 스킬을 습득하면 이 스킬을 시전할 때 영 점 삼 초의 짧은 무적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매우 짧은 무적 시간이지만 앞에서 설명했듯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건 무적기입니다.
다음.
인간 상태에서는 발톱을 눌러 한 번의 공격으로 피해를 주고 요수 상태에서는 두 번의 할퀴 공격으로 피해를 주는 인간 요수형 스킬입니다. 스킬이 적중하면 어떤 상태에서든 요기 게이지를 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쿨 타임도 짧고 어떤 상태에서든 요기 게이지를 획득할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마스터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수로 변신한 비질란테가 전방의 적을 향해 순식간에 날아가서 피해를 주는 요수형 스킬입니다. 반대로 적이 없다면 앞에서 설명한 커팅 섀도우처럼 순식간에 먼 거리를 이동하는 이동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수형 스킬이다 보니 스킬을 사용할 때 요기 게이지를 오 소모해야 합니다. 추가로 이 스킬을 사용하면 요수 상태일 때만 지속되는 강화 오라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강화 상태에서는 요수의 기본 공격 모션과 요수 게이지 유아이가 변경되고 공격속도 십 퍼센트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스킬을 사용할 때 이러한 강화 효과를 받기 위해서 쓰기보다는 단독으로 스킬을 사용해서 이동기로 사용하거나 커팅 섀도우와 연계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스킬 역시 범위를 늘려준 세팅까지 하고 커팅 섀도우와 연계해서 사용하면 그 어떤 적도 비질란테의 추격 앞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요수로 변신한 비질란테가 다수의 요기 칼날을 형성하여 피해를 주는 요수형 스킬입니다. 이 스킬 역시 요수형 스킬이기 때문에 스킬을 사용할 때 요수 게이지를 십 소모합니다. 요수형 스킬들 중에서도 가장 짧은 쿨 타임을 자랑하며 스킬 모션도 간결하기 때문에 쿨 타임이 돌아온 대로 사용하면 비질란테의 지속딜을 책임져줍니다. 정말 좋은 스킬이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이 스킬의 짧은 쿨 타임을 소화하면서 요수 게이지 소모라는 페널티를 안고 매번 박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지나가. 그럼 아무 일도 없을 테니.
십 레벨 스킬 사냥꾼의 인사법, 다량의 화살을 연속으로 발사해서 요기 게이지 사 회복, 쿨 타임 사 점 팔 초. 이십 레벨 스킬 동족 사냥꾼, 강력한 요기 결정을 발사해서 요기 게이지 육 회복, 쿨 타임 육 점 칠 초. 이십오 레벨 스킬 안면 할퀴기, 범위 내의 적을 추적해서 피해를 준 뒤 요기 게이지 육 회복, 쿨 타임 오 점 칠 초. 삼십 레벨 스킬 발톱 꺼내기, 근처의 적들을 베어 피해를 준 뒤 요기 게이지 십 회복, 쿨 타임 육 점 칠 초. 앞에서 설명한 비질란테의 딜 구조는 인간형 스킬을 사용해서 요기 게이지를 채워주고 채워진 요기를 소모해서 요기형 스킬을 사용해야 합니다. 다른 직업이었으면 데미지도 안 나오는 기본기 스킬들을 굳이 사용할 필요 없지만 비질란테는 요기 게이지 수급을 위해서 이러한 기본기 스킬들을 전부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본기 스킬들을 command를 사용하지 않고 퀵슬롯에 올려 사용하기에는 어느 정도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던파의 command 시스템을 살짝 응용해서 사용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네 가지의 스킬을 하나의 command 키로 통일해서 Z키로 설정합니다. 이렇게 설정하고 Z키만 연속으로 눌러주면 기본기 스킬들을 전부 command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command 키를 이렇게 통일해서 사용하면 레벨이 낮은 스킬부터 순서대로 스킬이 나가게 됩니다.
추가로 command를 중복해서 사용했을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가장 레벨이 낮은 스킬인 사냥꾼의 인사법 이후 Z키를 연속해서 입력하지 못하면 다음 사냥꾼의 인사법 스킬 쿨 타임이 돌아올 때까지 다음 레벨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것만 주의하면 하나의 command 키로 부드럽게 스킬을 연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요수 게이지를 회복시켜주는 같은 기본기 스킬인 요수조와 삼십 레벨 스킬 확인사살은 어째서 command를 통일하지 않은 걸까요? 정답은 이 두 스킬의 쿨 타임에 있습니다. 십오 레벨 스킬 요수조를 Z키로 통일해서 사용하면 두 번째 스킬로 요수조가 나가게 되고 스킬 세트 도중 요수조 쿨 타임은 이미 돌아와 있지만 사냥꾼의 인사법 쿨 타임이 돌아올 때까지 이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삼십 레벨 스킬 확인사살을 Z키로 통일해서 사용하면 스킬 콤보 마지막에 이 스킬이 발동됩니다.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다음 세트 스킬이 돌아왔을 때 이 스킬의 비교적 긴 쿨 타임 때문에 스킬 연계를 부드럽게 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점 때문에 저는 십오 레벨 스킬 요수조와 삼십 레벨 스킬 확인사살은 command로 묶어서 사용하지 않고 앞에서 설명한 네 가지의 기본기 스킬만 묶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의 기본기 스킬만 묶어서 사용해도 충분히 요기 게이지를 수급할 수 있지만 조금만 더 응용해서 요수조 스킬과 연계해서 사용하면 더 많은 요기 게이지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인간형 스킬, 요수형 스킬, 다시 인간형 스킬, 요수형 스킬, 이걸 얼마나 잘 반복하냐에 따라서 비질란테 숙련도가 결정됩니다.
물어.
온몸이 요기로 이루어진 한 마리의 뱀을 날려 다수의 적들한테 피해를 주는 인간형 스킬입니다. 타격된 적 하나당 요기 게이지를 육 회복할 수 있습니다. 스킬의 모션도 간결하고 탐색 범위 또한 후하기 때문에 거의 빗나가지 않고 스킬을 적중할 수 있습니다. 보스전보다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효과가 좋은 스킬이라 취향이 갈리는 스킬이지만 스킬의 판정이 워낙 좋기 때문에 저는 남는 스킬 포인트를 전부 투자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수로 변신한 비질란테가 가장 강력한 적을 추적해서 다단히트 피해를 주는 요수형 스킬입니다. 스킬을 사용할 때 요기를 십 소모하며 스킬이 적중하면 에이치피 또한 최대 육 퍼센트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킬이 적중하면 잠깐 동안 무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이 스킬의 추적 범위가 대폭 증가하고 다단히트 피해를 주던 스킬을 강타 스킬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스킬 타격에 성공하면 요기 게이지를 십 회복할 수 있습니다. 추적 범위 증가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탈리스만이지만 요기 소모 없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신 필수 탈리스만 중 하나입니다.
도망쳐봐.
비질란테가 공중으로 도약한 뒤 요기 폭풍을 일으켜 다단히트 피해를 주는 인간형 스킬입니다. 요기 폭풍은 약 사 초 동안 지속되며 폭풍이 사라지기 전 스킬키를 재입력하면 강력한 피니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피니시 공격까지 전부 적중하면 요기 게이지를 십팔 회복할 수 있습니다. 피니시 공격을 발동하기 위해서 너무 빨리 스킬키를 입력하면 그만큼 회오리 폭풍 데미지가 날아갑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더 이상 피니시 공격을 할 수 없게 되고 피니시 공격력이 회오리 폭풍 다단히트 공격력과 합산해서 스킬이 나가게 됩니다. 또한 회오리 폭풍이 사라질 때까지 주변의 적을 추적하는 스킬이 됩니다.
피니시 공격까지 타격에 성공해야 요기 게이지를 온전하게 회복할 수 있었지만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회오리 폭풍만 타격에 성공해도 요기 게이지를 온전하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스킬을 사용할 때 비질란테는 공중으로 뛰어오릅니다. 공중에 있는 시간은 곧 딜 로스로 이어집니다. 이때 이러한 스킬을 사용하면 즉시 지상으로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더 빠르게 스킬을 연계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거의 모든 비질란테 유저분들이 채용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필수 탈리스만 중 하나입니다. 요수로 변신한 비질란테가 스킬 범위 내 가장 강력한 적을 추적해서 피해를 주는 요수형 스킬입니다. 스킬을 사용할 때 요수 게이지를 삼십 소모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적을 추적함과 동시에 그렇게 길지 않은 channeling으로 피해를 주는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십오 지 스킬 특유의 높은 스킬 포인트 요구량과 이전 요수형 스킬들과는 비교도 안 될 요수 게이지를 요구하기 때문에 취향이 갈리는 스킬입니다.
물러나라고 했잖아.
적들의 생기를 빨아들인 비질란테가 거대한 요기 칼날로 피해를 주는 일 차 각성기입니다. 적들의 생기를 진짜로 빨아들인 듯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즉시 에이치피를 십오 퍼센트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킬을 시전하면 즉시 요기 게이지를 전부 회복할 수 있습니다. 후에 설명할 비질란테 스킬 중 이러한 스킬들은 요기 소모량에 따라 공격력이 달라지는 스킬입니다. 이러한 스킬을 사용하기 전 일 차 각성기를 사용해서 요기 게이지를 전부 채워주면 보다 쉽게 최대 효율로 이러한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차 각성기를 링크한 뒤 진각성기를 사용하면 일 차 각성기는 쿨 타임이 돌아올 때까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장비 특성에서 보호 특성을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특성을 투자하면 각성기 링크가 해제되어 일 차 각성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아직은 제가 장비 성장이 끝나지 않아서 이러한 특성은 사용할 수 없지만 비질란테 안에서 충분히 메리트 있는 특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식사다.
비질란테가 다량의 요기뱀이 쏟아지는 요기 덩어리를 만들어 피해를 주는 인간형 스킬입니다. 스킬이 전부 타격에 성공하면 요기 게이지를 이십사 회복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설치기 스킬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적이 움직여도 요기뱀들은 끝까지 추격해주기 때문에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억누르고 있던 요기를 발산시켜 거대한 요수의 형태가 되어 적들을 찢어발겨 피해를 주는 요수형 스킬입니다. 비질란테의 요수형 스킬 중 가장 강력한 이펙트를 보여주는 스킬이며 스킬을 사용할 때 요수 게이지를 사십 소모합니다. 강력한 이펙트를 보여주는 스킬이지만 그만큼 크기가 커져 적의 공격에 쉽게 노출되고 channeling 시간 또한 길기 때문에 해방 같은 던전에서 쉽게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스킬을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후에 설명할 스킬인 발굴 스킬과 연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한 발굴 스킬을 시전하면 이 초간 유지되는 무적 상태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이 무적 시간을 이용해서 발굴 스킬 시전 직후 이 스킬을 사용하면 어느 정도 무적 상태로 이 스킬을 시전할 수 있습니다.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비질란테 스킬 중 가장 취향이 많이 갈리는 스킬이지만 그만큼 강력한 임팩트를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마스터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속하게 처리한다.
어둠 속으로 몸을 감춘 비질란테가 가장 강력한 적의 후방에 등장해서 찌르고 베어버리는 인간형 스킬입니다. 스킬이 전부 타격에 성공하면 요기 게이지를 십팔 회복할 수 있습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찌르기 공격이 삭제되고 적을 즉시 추적하면서 베어버리는 스킬이 됩니다. 또한 베기 공격만으로 요기 게이지를 십팔 회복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 스킬을 시전하면 이 초 동안 무적 상태가 됩니다. 적을 추적하면서 절대 빗나가지 않는 공격을 하고 그와 동시에 무적 상태가 되며 인간형 스킬이기 때문에 요기 게이지도 신경쓰지 않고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효과 때문에 이 스킬 역시 비질란테의 필수 탈리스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비질란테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탈리스만 세 개를 알아봤습니다. 비질란테는 딱히 몰빵을 안 해도 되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서 굳이 템 세팅에서 몰빵은 안 할 것 같지만 칭호나 룬 선택에서 개인적인 제 의견을 말해보자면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칠십오 제를 선택했지만 음... 가장 무난한 사십 제 몰빵을 추천드립니다. 날카로운 요기가시를 사방으로 뻗어 피해를 주는 요수형 스킬입니다. 타격된 적 하나당 에이치피를 오 퍼센트씩 회복할 수 있고 스킬을 사용할 때 요기 게이지를 사십오 소모합니다. 팔십 제 스킬이라 상당히 많은 요기 소모량을 요구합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최대 삼 회까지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스택형 스킬이 됩니다. 삼 회에 나눠서 사용하는 만큼 쿨 타임과 요기 소모량이 삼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요기 소모량이 크게 줄어들어 스킬을 사용할 때 좀 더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취향에 따라 선택하는 탈리스만이지만 워낙에 비질란테의 탈리스만 라인업이 좋아서 탈리스만 칸수가 네 칸이 되지 않는 이상 굳이 채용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익숙해지질 않는군!
온몸에 넘쳐흐르는 요기를 마음껏 폭발시켜 주변 모든 것을 파괴하는 이 차 각성기입니다. 스킬을 사용하면 요기 게이지를 전부 소모하고 요기 게이지를 소모하는 만큼 이 스킬의 공격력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스킬의 최대효율을 보기 위해서는 요기 게이지를 전부 채워서 사용하는 게 중요한 스킬입니다.
먹어치우겠어!
인간 상태에서는 막강한 요기가 응축된 요기 화살을 쏘아 다단히트 피해를 주고 요수 상태에서는 요기가 응축된 발톱을 지면에 박아 강력한 폭발 피해를 주는 인간 요수형 스킬입니다. 인간형 스킬이 전부 타격에 성공하면 요기 게이지를 전부 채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요수형 스킬은 이 차 각성기와 마찬가지로 요기 게이지를 전부 소모하고 요기 게이지를 소모하는 만큼 이 스킬의 공격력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추가로 요수형 스킬로 스킬을 사용하면 캐릭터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램페이지와 마찬가지로 적의 공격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요수형 스킬을 사용하고 발톱이 지면에 박힐 때 backstep 강화로 스킬을 캔슬하면 훨씬 빠르고 안전하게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데미지는 물론 요기 게이지를 전부 소모한 요수형 스킬로 사용하는 게 훨씬 좋지만 반드시 요수형 스킬로 사용하는 걸 집착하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따뜻하네. 이 지긋지긋한 어둠 속마저!
요기의 바닷속으로 몸을 던진 비질란테가 요기의 정수를 응축시킨 요기 칼날로 적들을 섬멸하는 진각성기입니다. 진각성 스킬답게 강력한 임팩트를 보여주며 공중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진각성 스킬의 시전시간 때문에 투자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각성기를 쓰는 것도 던파의 큰 재미 중 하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스터에서 사용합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스킬 트리입니다. 스킬 트리는 취향이나 템 세팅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아바타 옵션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룬과 탈리스만입니다. 마지막으로 서버 오픈 첫날부터 열심히 키운 제 비질란테의 금용 사십 초 드립니다.
오지마. 비틀어버려. 처리한다. 먹어라. 떨어져. 도망쳐봐. 물어. 처리한다. 도망쳐봐. 식사다. 따뜻하네. 이 지긋지긋한 어둠 속마저! 도망쳐봐. 물어. 떨어져. 처리야. 식사다. 어디 나가라! 도망쳐봐. 쫓으라. 먹어치우겠어. 징 떨어져. 도망쳐봐. 식사다. 처리한다. 물어. 징.
이상으로 이번에 업데이트된 신규 직업 비질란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비질란테를 마지막으로 드디어 아처 공략이 모두 끝났습니다. 아처를 모두 주력으로 키울 만큼 하나같이 재미있는 직업군이었습니다. 부족한 부분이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통하기 어려운 분들은 매일 오후 일곱 시 제 방송에 찾아와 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완벽이었습니다.